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금 투자 방법 3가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바로 금 ETF, KRX 금 현물, 그리고 실물금입니다. 과연 어떤 게 진짜 남는 장사일까요? 먼저 금 ETF입니다. 국내외 증시에 상장된 ETF를 통해 금에 투자하는 방법인데요. 장점은 언제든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어서 편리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매매 차익에 세금이 붙고 보수가 조금씩 빠져나가 장기 투자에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KRX 금 현물입니다. 한국 거래소에서 직접 금을 사고 팔 수 있는 제도인데요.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바로 세금이 0%라는 거죠. 아무리 수익이 커도 비과세이고 보관 비용도 없으며 원하면 한국조폐공사 인증 골드바로 실물 출고도 가능합니다. 투자 효율성으로 보면 사실상 최고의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실물금입니다. 목걸이, 반지, 골드바를 직접 보관하는 방식이죠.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다는 게 매력이지만 단점도 큽니다. 부가세 10%의 부대 비용까지 합치면 약 15%를 손해보고 시작하는 셈이라 단기 수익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보관 위험도 크죠. 정리하자면 편의성은 ETF, 안정성과 무세 전략은 현물, 감성은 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본인 상황과 목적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